아, 개멋지. 아니, 이 새끼 왜 앞으로 못 가냐, 근데?
뒤로 가라는 거 아니야?
아니, 왜 앞을 못 가게 하는 거야?
앞에 뭐
아, 저기구나. 오키염.
언제부터?
와, 야, 게임 그래픽 좋다, 근데.
그니까. 물에 비치는 거 개쩐다.
아니, 어떤 병신이 바닥에 돈을 버리고 가냐? 헨젤과 그레델이 여기 사나 본데?
<laughs>
길게 눌러 불을 피우세요. 존나 길게 눌러야 되네. 니가 샀냐?
어,
오케이.
나 근데 뭐 산 거야?
너? 노동자.
<laughs>
여기 서세요. 일꾼, 노예, 노예네, 얘네. 여기에 서세요. 존나 시키는 거 맞네, 왕한테.
그니까. 아니, 이거
왜?
우리 여기서 사는 건가? 어, 밤 된다.
여기서 사는 거지? 야, 벽은 밤에 그리드를 막아준다는데? 그리드가 그 괴물 새끼인가?
벽 방금 부서진 거 아니야?
씨발, 이걸 벽이라고 지었냐, 이 개새끼야. 돈값을 못하는데? 아, 누가 자꾸 <laughs> 여기다 돈을 버리냐.
<laughs>
개 김옥띠.
긴 해.
아, 이게 돈을 버리는 게 아니라 여기 이 새끼 궁수네, 이거. 얘가 자꾸 멀리서 토끼를 죽이네.
아,
토끼를 죽이면 고기가 아니라 돈이 나와.
걔 김옥띠인데?
개 현실적인 게임이고. 아, 저기 가야 되네.
아, 뭐야.
<laughs> 하, 존나 불친절하네, 진짜. 코인을 던져 고용하세요. 아, 이거 이렇게 주워오는 거네. 외노자. 아, 또 못 가, 여긴.
<laughs> 왜 노자.
돈 얼마 있는지 어떻게 알아?
위에 주머니에 코인 있음.
아니, 근데 저거 존나 추상적이잖아.
알아서 쓰라는 거지.
저거 내가 세야 돼?
어.
뭐야, 이 노파 새끼. 어? 야, 그냥 바닥에다 S 누르니까 떨군다, 돈.
그래?
어.
돈 떨궈서 뭐 해?
몰라. 야, 이거 좀 방어막 좀 짓자, 지금.
그렇게 해서 방어막을 짓고 있는 김옥띠와 김옥동자.
진짜 돈 개막 쓰네. 얼마나 뛰었다고 중간에 쉬는 거 졸라 어이없어.
야, 밤이다.
배우도,
별로 안 어두운데?
배우도인데?
이게 개어둡다고?
그냥 아침에 비해서 어둡잖아.
그게 밤이야, 임마.
왜냐면 밤이니까.
활 업그레이드.
또 업그레이드. 또 업그레이드. 아이, 뭐가 바뀌는 거야. 아, 여기 궁수를 늘리는 거구나. 활을 업그레이드 하는 게 아니라. 여기 개새끼 이거 쏴! 쏴, 이 새끼야. 좋아.
근데 이거 깨는 기준이 있나?
막 며칠 밤 버티면 깨고 이런 거 아니야?
그런 게 써 있었어?
아니? 근데 이 게임 뒤지게 봐봐. 지금 이틀 차잖아. 이거 뭔가
어, 그렇네.
며칠을 버티면 깨는 기준이 있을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야, 이거 낮에 탐험을 좀 해야 될 것 같아.
아니, 내 말은 왜 안 뛰는 거임? 아니, 내 말이 존나 안 뛴, 어, 뛴다.
야, 반대쪽으로 와봐. 반대쪽. 우리 저기 좀 뚫자. 여기서 사람들을 좀 데려와야 될 것 같은데? 노동자들을.
인정.
봐봐, 이쪽으로 계속 갈 수 있어.
근데 진심 개어두워.
야, 반대쪽으로 계속 달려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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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아니, 내 말이 안 뜀.
그러니까 백마를 골랐어야지.
그런 거야?
내 말은 지치지 않아.
아니, 안 뛰어.
어? 이게 뭐지? 아,
돈이, 아, 깜짝이야. 있는 줄.
아, 진짜. <laughs> 돈 안 되니까 냅다 버리네.
<laughs>
아, 존나 힐링 게임이다.
그니까.
브금도 존나 힐링됨.
근데 이러다 밤 되면 존나.
뭐지 이거? 일단 지불해.
아니, 씨발, 여기 막아서 뭐하게. 우리 집 더 멀리 있는데.
<laughs> 아니, 미리 막는 거지. 어?
뭐야, 뭐야. 아싸, 코인.
아, 근데 이게 돈이 공유하는 게 아니구나. 좆됐다, 도망쳐! 도망쳐야 돼. 이 씨발년들 이거 돈. 야, 이 개새끼들 돈 훔쳐간다.
아니, 뭐야?
<laughs>
아니, 저거 그냥 도둑이잖아. 그리드가 아니라.
아니, 씨. 아, 내 돈.
아니, 우리 하는 게 뭐야?
우리?
어.
노예 데려와서 일시키기.
<laughs>
어? 오케이. 거렁뱅이들 두 마리 개또다제. 거의 가득 찼는데?
이거 그냥 돈 뿌린 거야?
오! 씨발! 뭐야?
왜 뭐 나옴?
오. 하늘에서 용이 떨어졌어.
엥? 엥?
근데 그 용을 길들일 수 있나봐. 다이아 두 개로.
아니, 다이아는 어디서 먹는데?
몰라. 야, 나 돈이 하나도 없어, 근데.
텐트 뭐야?
뭐?
텐트 뭐야? 누가 자는 거야, 여기?
개질이지. 아니, 이거 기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음. 코인 존나 많이 넣으면.
아니, 우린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?
들어갈 수 있는 애 없어. <laughs>
아니, 우리 왕관 쓰고 있는데 왜 우리보다 좋은 데서 잠, 쟤네들이?
어? 돈을 얘네가 그냥 우리한테 뿌려준. 온다. 도둑 새끼 온다. 한 방에 죽는데? <laughs> 어?
몸통 박치기로.
이 새끼 잘 부시는데? 야, 이 개새끼들 존나 못 맞추네. <laughs> 와! 이 새끼 무빙 봐라, 씨발. 와, 이 새끼 무빙 좆대는데? <laughs> 아니, 야, 씨발.
아니,
아니, 야, 이 드디어 잡았다. 아니, 문 다 부서졌네. 야, 이 새끼 첩자 아니야? 야, 근데 이게 여기 봐봐. 여기 와서 봐봐. 이 돌멩이가 필요하다는 건가, 이거?
못 부순다는 거 아니야?
아, 근데 돈이, 아, 내 돈 그만 먹어!
<laughs>
<laughs>
맛있는.
야미. 이거 수금을 해야 돼. 아, 달다 달아. 야, 세금 내, 세금. 거렁뱅이다.
안 김옥띠.
아니, 여기 그리드 졸라 많아.
신조 사사게요.
아, 반대편도 졸라 많음.
신조 사사게요.
우리 개 잘하고 있어, 게임.
그렇네. 개 바글바글 되네.
와, 돌았다.
레전드 김옥띠.
오, 김옥띠. 아, 김옥띠?
진짜 개빡치네.
<laughs> 아, 저 코인을 쟤네가 먹으면 쟤네가 먹은 코인을 우리가 가져올 수 있네.
아, 그래?
가서 돈 내라 하면.
어,
아니, 그래서 이 돌은 뭐 어떻게 하자는 거지?
어, 거렁뱅이 주우러 갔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돈이 없어.
<laughs> 네가 거렁뱅이였고.
사실 나도 거렁뱅이였던 것임.
여기 거렁뱅이 3개.
바로 그냥,
오케이. 이제야 일하네, 대장장이 이 새끼들.
바로 그냥, 바로 그냥, 다 없애버려.
<laughs> 야, 이 개새끼야, 탕진하지 마. 와, 니가 그러니까 돈이 없지, 임마.
돈 한 개 한 개도 안 남았다.
내 거야. 어, 야, 이 새끼. <laughs> 야, 야, 아까 우리가 세워놓은 새끼잖아.
어, 아, 그래?
어, 처음에 왔을 때.
아, 맞네.
아니, 애들이 조금씩 오는 이유가 있었네.
그니까.
얘가 다 막아주고 있었네.
아, 원래 우르르 오나 보네.
방파제였어. 그니까. 야, 여기서 그리드 나오는 거 아니야? 소리 좆대는데, 여기?
어딘데?
오. 야, 여기 봐봐.
누가 봐도 그래 보이죠?
야, 야,
어?
돈 뺏어간다 이 개새끼들. 도망가.
이제
어, 야, 물에 떨어졌어 돈.
그니까.
야, 니 말 곧 좆되기 일보 직전인데.
근데 나 돈이 없어서 괜찮아.
<laughs>
방금 쟤 저거 씨발 새끼가 자기 던진 내 돈이 마지막이었어.
어, 야, 너 왕관 떨어뜨렸어. 어? 니 왕관!
아니 이럴 수가.
야, 넌 이제 귀족이 아니다. 이 미개한 것 말에서 내리거라.
아니 씨발 이럴 수가. 아니 이럴 수가. 어떻게 그럴 수가.
넌 자격을
아, 야, 우리가 여기다 돈을 내면은 뭐가 튀어나오는데 그게 재료고 그 재료를 사용해서 얘네가 만들어주네.
아. 오!
많이 만들어줬어.
어, 이거 배구나.
배라니까. 야, 빨리 돈 내봐.
오!
여기다. 나 돈 다 썼어, 여기다. 하나밖에 없어?
야, 뭐. 왜 내 돈 처먹음?
<laughs> 우마이네.
<laughs> 진짜 개빡치네.
<laughs> 오, 야, 화면 이상해.
어, 뭐야?
잠깐만, 잠깐만.
아니, 잠깐만. 이 친구 뭐야?
이거 뭐야, 지금?
이것 뭐예요? 이게 뭐야?
잠깐만, 지금 심상치 않아? 이걸 다 낼 수 있나?
기다려봐. 내가 뭔가 오빠한테. 어, 뭐야, 이거, 유령.
어? 유령이 있어? 난 안 보이는데? 야, 근데 내가 지금 부족할 리가 없는데?
여기까지.
됐다. 어?
오, 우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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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여기로 진작 넘어왔어야 되네. 뭐야? 우리가 원래 있던 데가 여기고 여기로 넘어가야 돼. 오!
대박.